해야죠, 그죠? 아닌가?
좋아요.
1절만 할게요.
희재, 희재.
말씀드렸지만 가라오케는 아닙니다. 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, 설레는 마음에 몰래 그대 모습 바라보면서 내 안에 담아요. 사랑이겠죠. 또 다른 말로는 설명할 수 없죠. 함께 걷는 이 길 다시 추억으로 끝나지 않게 꼭 오늘처럼 지켜갈게요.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. 이젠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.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맘으로 그대 사랑할게요. 계속해요?
네.
아, 뭘 한 곡 하나. 네, 뭘 한 곡. 제가. <clears throat>